자, 반갑습니다, 다들. 자, 일단 오늘의 장인 초대석 핵폭발 장인 표면님 초대를 해볼 텐데, 이 합방 성사가 진짜 레전드인 게 한 시간 전에 얘기가 됐습니다. 표면님이랑 대화도 해본 적 없는데 뭐 어디 카톡 다 왔다가 혹시 언제 합방 가능하실까요? 뭐 이런 얘기 주고받다가 오늘 가능, 어 그러면 한 시간 뒤에 고! 해가지고 <laughs> 지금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표면님 반갑습니다.
아, 네, 상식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아유, 진짜 갑작스러운 합방 감사합니다. 와주셔가지고.
오늘 쉬는 날인데 이제 핵폭발 알려줄 수 있나요? 이렇게 연락받자마자 바로 가자.
아, 버튼인가요, 혹시?
네네. 아, 진짜 못 참겠어가지고.
발, 발사 버튼인가요?
네네. 핵폭발 들리면 이제 바로 가야죠.
제가 말을 잘했네요. 핵폭발 진짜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그 나루토 보셨나요?
아, 저 나루토는 안 봤는데 많이 들어봤어요.
그 데이다라라고 이제 폭발 장인이 있거든요.
네네네.
제가 그 친구를 되게 좋아하는데 시즌에 한 번씩 그런 거 있었잖아요. 막 폭발하는 기물들.
아, 네, 그쵸, 그쵸.
그래서 이번에도 한번 혼자서 연구해봤는데 저는 이제 실패했는데 어, 유튜브에 계속 뜨는 거예요.
네.
표면님의 그 핵폭발 영상들이.
<laughs> 네네.
보다 보니까 와, 너무 재밌어 보여가지고 진짜 뽕만 미친 거예요, 그게. 그래서 한번 배워볼까 하고 이렇게 연락을 드렸습니다. 아유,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네, 상식님. 저도 진짜 영광입니다.
제가 여러 가지 버전을 봤는데 그 중에 가장 이제 괜찮다 생각하시는 게 코부코 버전인가요?
저도 사실 이제 폭탄덱을 하다 보니까 폭탄덱밖에 못하는 몸이 됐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한번 하다 보니까 계속 하게 됐는데 그중에 가장 좋은 게 코부코. 이제 코부코가 왜 좋냐면 폭발도 열매를 넣었을 때 나와야 폭발이잖아요. 근데 이제 이 라운드한테 코부코한테 열매를 넣으면 폭발이 나올 확률이 이십일 퍼센트, 아트록스는 십이 퍼센트, 자크도 십이 퍼센트.
야, 아, 혹시 이거 외우셨나요, 확률을?
아, 이게 하다 보니까 외워졌어요.
와, 이게 진짜 광기다. 바로 그러면 조져보겠습니다.
자, 상식님 이제 이 덱은 초반에 중요합니다. 왜 초반에 중요하냐면 빌드업을 안 해요.
<laughs> 예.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아트록스, 자크, 코부코, 문도박사, 말파이트가 나오면 그냥 바로 열매를 때려 박으세요.
조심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 아트.
자, 일단 다 파세요. 다 파세요. 전부 다 파세요. 거슬리는 것들.
<laughs>
네, 다 팔고 이제 아트록스한테 열매 한 장.
예.
핵 안 나오면 바로 팔고 이제 다음 아트록스 가시면 돼요.
다음 아트.
네, 일단 아무거나 먹고 잡아야 되니까, 잡긴 잡아야 되니까.
자크도 나오나요?
네, 자크도 나옵니다. 자크 대기시켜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아트록스 팔고 자크한테 주면 안 나왔죠.
와, 진짜 잘 안 나온다.
아무거나 먹고 팔고 말파이트한테 주면 돼요.
예. 와.
팔고 다시.
오!
그렇지, 나왔다.
자, 이제 이러면 말파이트 선택받은 겁니다. 자, 일단 저희가 연패 운영을 할 거라서 행보를 먹으면 이게 폭탄 완성하기 전에 죽을 수도 있거든요.
절대 안 되겠네요. 우리가 핵 맞겠네요.
네, 그렇죠. 이 번 돌려주고 삼 번 돌려주고 일 번을 먹을게요.
예.
왜냐면 일 코스트 reroll 쪽으로 갈 거라서 창고가 터질 수도 있어요.
아, 확인입니다.
말파이트 두 마리만 올리고 삼 연패 진행할게요.
어, 근데 이거 그러면은 돈도 안 먹나요?
아, 근데 이제 무조건 삼 연패를 하는 게 좋아가지고 일단 정찰해보고 제가 이길 것 같은 상대가 있으면 파는 게 좋습니다.
어, 다 강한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올리겠습니다.
예. 제가 자아가 좀 강해가지고 혹시 말을 안 듣는다 싶으면 바로 그 채찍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상식님.
제가 정신을 못 차려서 채팅창이든 선생님이든 이제 채찍질 한번 해주시면은 딱 정신 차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저도 가가 너무 강하거든요.
아, 예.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네, 상식님 이제 덱 알려드릴게요. 공세사 여섯 개 올려줍니다. 말자 올려줍니다. 네, 일단 끝이에요.
아, 끝이에요?
운영을 어떻게 할 거냐면 오렙 reroll로 말파이트 삼성을 찍고 칠 렙 가서 말자 삼성 찍으면 돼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덱에서 좀 더 추가할 게 있다면 이번에 악령이 또 버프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진에다가 바루스를 넣어주시면 돼요.
오, 이악령은 그대로인 거죠?
네, 아, 이악령도 이 퍼인가 버프 먹었어요.
어, 괜찮네요. 오, 지금 삼 원 벌었습니다.
당신이 근데 진짜 이 덱 할 때만큼은 그냥 마음 편하게 하세요. 솔직히 이게 초대석이라 해서 별게 없습니다. 이게 자아가 강해지셔도 돼요. 할 게 없어요 그냥.
<laughs> 아, 그래요?
네네, 정해져 있어가지고 이게.
오!
아, 잠시만요.
어휴.
나피리 팔고 잔나 올려가지고 진짜 운빨로 이런 딱 뜯으면은,
그 정도는 뭐 오십 퍼센트니까.
당신이 보통의 사람들이 게임을 할 때 삼 연패를 해서 딜러템을 먼저 맞추긴 하잖아요.
그죠?
저는 보통 삼 연패를 하고 일 원짜리 벨트가 있어도 감사한 마음으로 먹는.
<laughs> 아, 알겠습니다. 우리 장인께서 하시는 말씀이니 이런 벨트라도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무조건 워모그가 있어야 돼요.
오케이. 두 개 정도는 있어야 되나요?
네, 워모그 두 개에 가고일이나 이제 보면 이 덱이 카운터가 브라움이거든요.
오. 예, 예. Nice.
오, 나이스.
Nice. 오, 근데 딜이 벌써 세네요?
지금도 센데 나중에 워모그 두 개 들어가고 적당한 시간을 버티면 진짜 폭탄 한 방에 다 터집니다.
점수랑 바꾼 영구물인가요? 진짜 그런가요?
네, 저는 사실 점수를 올리는 걸 좀 좋아하는데 이상한 덱이 하나 꽂히면은.
아, 그게 또 롤체의 낭만이죠.
네, 맞죠, 맞죠. 어, 너무 좋아요. 말파 삼성이 찍히면 크루 효과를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칼리스타 대신 십일을 사놓고 나중에 이제 말파 삼성이 찍히고 저희가 이제 칠 렙 reroll로 말자 삼성을 찍잖아요.
예.
그 과정에서 크루를 올리고 reroll을 돌리다 보면 자연스럽게 팔 렙이 가져 있어요.
아, 미쳤다. 그러면 reroll 칠 때만 크루 놓고 이제 다시 전투 시작할 때 크루 버리고.
그렇죠. 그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야, 엄청난 디테일이네요.
만약에 칠 렙 reroll 치는데 이제 트페가 나왔다.
예.
솔직히 트페 정도면 키우면서 가도 갈수록 보상이 좋아지기 때문에.
어,
트펜 끝까지 써도 됩니다.
쓰면서 가도 되겠네요. 오.
상식님 요즘 기물락 때문에 이제 좀 이슈도 많잖아요. 그래서 다음 턴에 저희가 reroll을 돌릴 텐데 말파이트가 안 나오면 reroll 살짝 쉴게요. 근데 만약 말파가 잘 나온다 이러면 좀 시원하게 좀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로 달리나요?
네, 그렇죠. 기물락을 풀어야 되니까.
오. 바로 안 되나요?
네, 바로 만들면 돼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냥 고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고정.
시원하게.
전투, 돈 버는 현장.
Reroll. 오. 오.
그렇지. 아, reroll 빠른데요?
오. 오, 오. 어떤가요? 기물락이.
근데 상식님 저희가 이게 오 레벨 넘어가면 삼 코스트 나올 확률도 늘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딱 여기까지만 해주고 결국 말자도 삼성을 찍어야 됩니다.
아.
저희가
바로 올려주면 되죠. 공허의 지팡이.
공허의 지팡이 올려주고 조개 하나만 딱 말파이트한테 넣어줘서 이제 패시브 받아주겠습니다.
아, 패시브 이제 방어력 올라가니까. 오, 벌써부터 지금 느낌 오는데요?
네, 상식 저는 솔직히 이번 판 일, 이 등 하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아, 그런가요? 어, 지금 벌써 엄청 많이 버틴 거 아닌가, 이 정도면?
네, 제가 이제 그렇죠. 이거 시원하게 터질 것 같네요, 이번에.
와, 한번 보자. 아직도 안 터졌습니다. 지금 갑니다.
네.
와!
살짝 이런 느낌.
어이, 벌써부터 지금 이렇게 세도 되나?
말파 삼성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말자 삼성. 일단 일, 삼 번 돌리고 전 이 번을 볼게요.
예.
네, 이 번 갈게요.
보자. 아, 딱 좋네요. 지금 reroll 할까요?
네, 지금부터 오십 킴 reroll에서 말파 삼성 찍어주시면 돼요.
예.
그렇지.
좋다. 와, 좋다. 가자! 와, 벌써 이렇게 세다고? 아, 이거 아깝다.
근데 이렇게만 맞춰지면 피 관리가 돼요.
네. 어, 그러네요. 우마이. 막템은 가골로 가는 거죠.
네, 근데 이제 폭탄에서 제일 암울한 상황이 언제냐면 브라움 궁에 맞고 날아갔을 때 내 밖에 나가면 폭탄이 안 터집니다.
아. <laughs> 와, 그거는 좀.
그래서 나중에 브라움 쓰는 사람이 많으면 가고일을 빼고 거결을 초밥집에서 먹어와서 거결을 주는 식으로.
아, 수은이나 거결. 오, 라칸이, 오, 왜 이래.
오, 라칸이 갑자기.
라칸도 지금 좋나요?
네, 찍으면 좋아요. 이게 라칸 삼성을 찍게 되면 지금 보면 케일이 라칸을 먼저 때리잖아요. 근데 이제 라칸이 삼성이면 말파이트가 조금 더 기를 모을 시간을 벌어주는 거니까 탱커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긴 해요.
알겠습니다. 이 판은 어떻게 보이시나요?
이거는 문도 박사 빼고 다 잡거나 이길 것 같아요.
네. 와, 잠깐만, 진짜 오래 버텼는데? 연장전 들어가겠는데요, 이거?
연장 들어가면 문도 빼고 다 잡지 않을까요?
와, 가자! 깔! 아이고!
아, 이 케일이 말자국을 안 맞았네.
아, 그렇구나. 똥을 딱 묻혀놨어야 되네요.
네, 그렇죠.
오.
어, 좋아요. 자, 열매는 무조건 말자한테.
예.
제일 좋은 게 그림자 분신.
예.
말자도 왼쪽 끝에 보내가지고 맵 전체에다가 이제 공허의 지팡이를 묻혀주는 거예요.
음.
와라. 왜 이러지?
아, 기물락 아니야 이거?
더 돌릴까요?
사십이 원까지만.
사십이 원. 어우야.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되면 적토를 말자한테 하나 쓰겠습니다.
예.
네, 이렇게 하고 조개를 하나 돌릴게요. 칼 나오면 밤 끄시고 벨트 나오면 워모그니까.
오. 슛! 우와!
그렇지! 워모그.
왔다, 왔다!
야, 왔다. 제대로 왔다 이거.
레전드. 와, 이거, 아, 터졌으면 좋겠는데?
네, 진짜 이거 터지면 딜라이 다 죽죠.
와, 근데 말자가 너무 세네요.
네, 이게 순수 체급도 세요, 되게.
와. 어, 그러네요. 약팔이가 아닌데요, 이거?
성능이 또 나와요, 이게.
<laughs> 예.
일 번은 돌릴게요. 이 번 돌리고 삼 번도 돌릴게요. 일 번 먹어볼게요.
워모그?
차워모그.
아.
말자한테 대천사가 좀 아쉽긴 한데, 아, 근데 이거는 대천사로 가는 게 맞는 것 같다. 대천사 할게요.
그죠? 어, 오래 싸우는 덱이니까.
네, 그쵸, 그쵸. 말자 주고 레벨업해서 기물 하나 더 올려주셔도 됩니다.
예.
상식님 이제 저희가 할 거 칠 레벨에 육 봉쇄자 플러스 말자 삼성 찍기, 이렇게 하면 딱 끝이에요.
아, <laughs> 너무 간단한데요?
진짜 할 게 없어요. 이게 디테일만 조금 알면 그냥 난이도가 너무 쉬워요.
음. 아, 이 판도 안 터지겠는데요?
아, 근데 이게 순수 체급이 너무 세가지고 이게 나중에
어, 말파 지금 저 그냥 안 죽게 생겼는데, 지금?
네, 애들이 덱 다 맞춰와야 이제 덱 파워 볼 수 있겠는데요.
아, 이거 마지막에 터지면 딜이 그냥 없는 거죠. 이렇게.
네, 마지막에 터지면 이제 꽝.
아. 보자. 좀 센 친구 없나?
어, 가렌 영증 좀 이제 할만해 보이고 케일 덱 상대로 한번 해봐야겠는데요.
어, 오른쪽으로 갈까요?
네, 그렇게 해도 되고 상대가 저격수만 아니면 그냥 중앙 배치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아, 저격수는 사거리 때문에 문제가 있는 거군요.
사실 근데 이제 사람들이 그만큼 또 이제 돈을 째고 있으니까 네, 나중에 이제 오 라운드에 터질 겁니다.
예. 그죠. 와, 잠깐. 이거 온 것 같습니다, 선생님.
제대로 왔네요.
왔다. 죽여! 가자! 우와!
그렇지! 이 맛이에요, 이 맛.
와, 개맛있다, 진짜.
아니 이게 상식님 게임이 재미도 있는데 점수까지 오른다니까 이 덱을 하면.
와, 계속 이 덱만 할 것 같은데, 이제? 가자. 때려줘, 얘들아. 말파를 때려줘. 아, 아칼리라서 이게, 오, 오, 센데?
근데 이제 말자랑 잔나랑 저렇게 붙여놨잖아요.
네.
잔나가 이제 체력이 깎이면서 봉쇄자 쉴드를 또 이제 말자한테 주니까 괜찮죠.
와. 아, 그냥 이래 둘이 붙여놓으면 되네요, 그냥.
네네. 그리고 그림자 분신 하나는 반대편에 놔두고.
오.
그렇지.
계속 reroll 할까요?
네.
예. 오, 잘 나와.
오케이, 까시.
여기까지. 밤끝을 그러면 누구한테 줄까요?
잔나한테 줄게요.
예. 배치 보고 왼쪽?
네, 그쵸. 이거 징크스 저격할 거면 케넨 자리로. 네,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아, 너무 좋, 손 너무 빠른데요?
가자. <laughs> 가자. 때려줘. 말팔 때려줘.
와, 그냥 봉쇄자 자체가 단단하네. 오, 됐다, 됐다. 이거 온 거 같은데, 선생님?
네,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가자! 폭발은 예술이다! 우와!
<laughs> 상식님 이게 그 뽀삐도 맞았는데,
이거 뽀삐는 안 맞은 건가? 아, 쟤는 방어력이 높으니까.
네, 워모그도 달고 있고 해서.
아, 맞아. 우리 치감 까볼까, 이럴 때?
어, 모렐로 나왔는데요?
오, 맛있다.
이러면 어, 뭐야?
우와! 오, 이거 너무 잘 풀렸는데?
아, 아니 이거 근데 계정이 너무 축해인데요, 이거는?
<laughs>
모렐로는 적투를 빼고 말자한테 주세요.
아, 말 잘해요.
그리고 적투는 이제 라칸 줘가지고 말파이트가 죽기 전에 좀 더 오래 버티게 하는 느낌?
네.
그렇게 하셔도 되고.
알겠습니다. 아이고, 배치가 망했네.
아, 괜찮습니다. 아니, 상식 이거 너무 축해 아닙니까, 이거는?
어, 이거 너무 주-, 오늘 잘 풀리네. <laughs>
네, 아. 어, 이러면 이제 한 칸 걸어왔잖아.
아, 가자, 가자, 가자. 애쉬야, 좀만 더 다가와줘.
터지면 애쉬 죽는 거야, 이제. 애쉬 죽었어요, 선생님.
저 십삼 초까지 버텼습니다. 가자, 폭발은 예술이다. 와.
이게 진짜 한 번만 해본 사람이 없다니깐요?
<laughs>
선생님 이러면 너무 잘 풀려가지고 십 렙까지 갈게요.
어, 알겠습니다. 다 팔고 그냥 엎칠까요?
네, 엎치고 그냥 직스 넣어주셔도 돼요.
아, 예. 배치 보고.
네.
보자, 너는 어느 쪽이지? 중앙? 중앙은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네, 중앙이 원래는 제일 맛있어요.
그렇겠네요. 십삼 초. 많이 버텼다, 십이.
아, 선생님 왔다, 이거 왔다.
와, 왔다, 이거 왔다! 아니, 어, 뭐야?
아, 말자가 너무 세다.
아, 말자, 왜 이래?
말자가 너무 세.
주인공이 화내를 못하는데.
악령을 그냥 특패 주고 쓸게요.
예. 웃긴 게 우리 지금 그 상태가 없네요.
크산테가 없어가지고 악령 시너지도 안 켜졌는데 말자 순수 체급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 애쉬가 일성이라 살짝 아쉬운데. 오, 아프다.
네, 애쉬가 일성이라 말자 복 맞고 죽을 수도 있겠는데.
오, 이거.
자, 애쉬 묻었어요. 지금 터지면 좋은데?
가자, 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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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폭발은 예술이다!
그렇지.
아!
홀컷 빼고 다 컷. 아, 자, 제가 일주일 동안 방송 키고 이것만 했거든요.
<laughs> 예.
그만 좀 하라던 사람들도 그냥 보면서 이제 즐기는 수준이 됐습니다.
오. <laughs> 아, 그렇군요.
지금 너무 유리해서 유미를 빼고 그냥 크산테 쓸게요.
예.
이 상태에서 그냥 레벨업하고 바루스를 넣고 끝내도 되고, 아니면 트페를 빼고 세라핀 넣어서 별수호자의 신동 이런 식으로 켜주셔도 돼요.
알겠습니다. 일단 육봉 왔고. 자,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어, 좋아요. 라칸이 먼저 맞고 난 다음에 말파가 맞는 게 베스트예요.
그죠? 이것도 핵심이네요. 라칸이 맞아주는 거.
네, 배치 너무 좋았어요.
아리한테 맞으면 좀 많이 아플 것 같긴 한데. 오, 라칸 녹는다.
버텨. 얘들아, 좀 더 버텨. 아니, 잠깐.
아, 사실 안 되겠다 이거. 라칸 적투 빼줘야겠다. 너무 안 죽네.
아, 이거 말자가 너무 세네요. 선생님, 그냥 그 대천사를 빼버릴까요? <laughs>
그냥 진짜 뽕맛 하나 보고 싶으시면 대천사 빼세요.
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라칸 적투도 빼버리세요 그냥.
아, 적투도 뺄까요?
네네.
알겠습니다.
이러다가 이게 사람들 다 죽겠어요.
<laughs> 진짜 보기도 전에 가겠는데요? 템도 깔까요?
네, 까서 워모그 다음에 가골 빼버리죠 그냥.
아, 까비. 아무거나 그냥 도장 먹겠습니다. 노지불가 가렌 왜 저랬지?
오, 조지불가.
저거 진짜 개손해 같은데?
네.
오, 잠깐. 너무 빨리 죽는데? 말파야. 이거 되나? 이거 되나? 와.
야, 가렌이 잘 버티긴 잘 버티네.
와. 어, 그래도 이거 많이 비비긴 했네요. 대천사도 없는데 심지어.
네, 그렇죠.
오케이, 핸디캡 드렸고이.
상대는 모를 수도 있어요. 대천사를 뺐고 저희가 백 원을 들고 있는 걸.
<laughs>
이러면 그냥 엎치고 유미만 올리고.
예.
아, 진짜 이거 폭탄을 제대로 묵혀야겠다. 그냥 말파이트 중앙으로 가고요.
예. 적토도 그냥 줘버릴까요?
네, 그러셔도 돼요.
어? 이것도 줘버리면 이거 사고인가? 사고 날라나?
어, 그냥 뭐 줘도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잘 버티는 걸로 알긴 하거든요. 대천사 라칸?
어차피 말자한테 대천사 빼줘가지고
예.
괜찮을 것 같아요.
말파가 안 죽는 사고가 일어날 수도. 어, 아니다.
아, 기대되네요.
너무, 와, 얘 엄청 세네? 안 된다.
기대됩니다.
말파야, 좀만 더 버텨! 가자! 까!
<laughs> 아니, 근데 이거 대천사 뺐는데도 이기네?
와. <laughs>
<laughs>
아, 근데 이번에는 애들이 좀 약한 게 컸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좀 우리가 너무 사기치고.
사실 진짜 진정한 뽕맛은 상대편 기물 한 일곱, 여덟 마리 살아있고 저희 팀은 그림자 분신을 받은 말자 딱 두 마리 서있고 핵폭탄이 딱 터지고.
아, 뽕 지리겠다. 그 코부코 버전으로 한번 가보실 수 있나요?
네. 아, 네, 그냥 코부코 대깨로 가셔도 돼요.
아, 대끼로 한번 가보죠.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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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야.
Hut swift four, hut hut two, four, three, hut hut swift four, hut hut two, four, forty.